안녕하세요, 스타인피플, 하메진입니다. 구독자 600만 명이 넘는 화제의 그룹이죠. 메이트리의 권영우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메이트리에서 에너지와 파이팅을 담당하고 있는 네. 제 이름은 권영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카펠라 그룹이잖아요. 네, 바로 아유, 그게 아, 네. 메이트리인데 네, 네. <laughs> 메이트리에 대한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메이트리는 남성 3명과 여성 네. 2명으로 이루어진 혼성 네. 아카펠라 그룹이고요. 악기 없이 오직 목소리로만 네. 이루어져 있는 아카펠라 팀입니다. <laughs> 했을 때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던데 그런 만큼 함께하는 멤버들의 존재가 더 특별하게 느껴질 것 같은데 팀원들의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팀원들 가장 큰 장점은 개개인의 특성이 정말 뚜렷해요. 아, 네. 색깔로 비유하자면 뭐 연한색도 있을 거고 뭐 중간색, 진한색도 있을 건데 네. 정말 진한 개개인의 특성이 정말 잘 어우러지고요. 네. 그리고 각 파트 담당하고 있는 파트에서는 최고의 분들이라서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카펠라 그룹으로 활동하면서 가장 매력적이거나 아니면 보람찬 순간은 언제인가요? 이게 아카펠라라는 음악이 목소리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음악이다 보니까 사실 관객과의 호흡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 관객이랑 호흡이 딱 맞아떨어지는 날에는 아이 공연을 우리가 관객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구나 라고 약간 울컥하는 음. 마음이 무대에서 좀 들기도 하거든요. 그때 가장 보람차죠. 이렇게 보람찬 순간도 있는 만큼 장점도 많을 것 같은데, 또 반대로 단점도 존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아카펠라 네. 음악의 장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장점은 사실 악기 없이 목소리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 제일 장점이고요. 단점은... 목소리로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혹시 누가 컨디션이 한 명이라도 안 좋거나 했을 때는 아 저희 전체가 무너지기가 되게 네. 쉬워요. 이 밸런스가. 아 그래서 개개인마다 컨디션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죠. 컨디션이 정말 안 좋을 때는 이제 버터를 먹는 분들도 계시고 아 네. 목소리가 잘 붙어야 네. 되니까 버터를 먹는 네. 분들도 계시고 이제 가습 효과 아 때문에 계속 마스크 차고 계시는 분들도 네. 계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을 제일 많이 자고요. 아, 잠이 중요하죠. 네, 잠이 제일 중요하죠. 네, 그리고 아카펠라를 대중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부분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대중들에게 조금 더 쉽게 다가가기 위해서 유튜브나 틱톡 같은 그 미디어 아, 네. 매개체들을 통해서 저희가 뭐 커버곡도 하고 네. 있고 또 이펙트 사운드 네. 게임이라든지 뭐 이펙터 사운드나 그리고 또 OST들을 오. 많이 저희가 업로드 하고 있죠. 많이 올리셨잖아요. 또 다양한 콘텐츠가 있고 그렇죠. 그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콘텐츠가 있을까요? 사실 이거는 답이 저희에게는 정해져 있는데 저희 이제 유튜브에서 저희 네. 이름을 제일 알리게 된 오징어 게임 그쵸? 영상이 사실 저희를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게끔 만든 영상이니까 제일 감사하죠. 그게 지금 조회수가 몇억 개 나왔죠? 지금 조회수가 2억 9천만 회 정도. 나, 나왔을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활동도 적극적으로 하고 계시던데 팬들과 소통을 위해서 어떤 콘텐츠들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일단은 제 목소리를 좀 많이 들려드리고 싶어서요 어, 커버곡이나 제 노래들을 좀 많이 업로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간 편안하게 그냥 들을 수 있는 아 네, 쉼, 쉼이 아 되는 그런 콘텐츠를 좀 주로 하고 싶고요 아 Rain, 싱글 앨범을 준비 중이시라고 들었는데, 이번 앨범, 어떤 분위기의 곡인지 살짝만 스포 가능하실까요? 어, 사랑이 갑자기 내리는 날씨 같은 그런 음. 노래예요. 네. 정말 그 잠깐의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노래에 좀 담았고요. 어, 많은 분들이 그 감정선을 따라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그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It's a so beautiful day 그댄 어떤 순간에도 나에게 다가와 힘이 되어주던 그러면 혹시 이거는 네. 개인적으로 조금 궁금한 건데 함께 작업해 보고 싶은 뮤지션이 있을까요? 아이유 아이씨. 선, 선생님 선배님, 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네. 정말 너무 그 가수라기보다는 정말 아티스트라는 맞아요. 말이 더 어울리는 분인 것 같아서 그분이랑 작업하면 정말 많은 제가 영감을 아티스트로서 얻지 않을 수 있을까. 음. 아이유 선배님, 네저 권영훈이라고 합니다. 선배님 음악은 제가 항상 잘 듣고 있으니까요. 나중에 꼭 작업해볼 기회가 생긴다면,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겠 <목소리보> <목소리보> 어 그럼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새로운 프로젝트나 음악적 시도가 좀 있을까요? 어 앞으로는 뭐 되게 짙은 발라드부터 리듬 있는 팝까지 정말 다양한 장르에 도전을 해보고 싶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라마나 영화 음악 같은 그진로의 꿈이 또 있기도 해서 지금 대학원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세네 개입니다. 네. <laughs> 그럼 앞으로도 들려주실 음악 기대해 보면서 네, 끝으로 팬들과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와 메이트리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저희가 더 다가갈 테니까 우리 팬분들께서 앞으로 저희를 또 주목해주시고 사랑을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권영훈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메이트리의 권영훈씨와 소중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Down where charm comes alive Time for change Streams take flight A world brimming with wonder Frosty the snowman Never melts down His dance a bit clumsy